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거 있는 재미. 오늘 보는 그제 뉴스 오거스 시작합니다.
오그스 시작합니다.
미신 타파 운동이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는 오늘 큰 타격을 받고 있으므로 생로가 막연하다는 사실을 고백한 것인데 부당국에서도 거짓 없는 그들의 딱한 사정을 가긍히 여겨 직업알선까지는 모르나 가급적으로 눈먼 그들에 대해서 구호에 손을 뻗칠 것을 말하였다 한다.
날이 갈수록 미신이 성행하니까 당국은 미신 타파 운동을 벌이게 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야기를 항상 하잖아요. 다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뭐 때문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살죠? 자, 먹고 살려고 하는 일이잖아요.
음.
그런데 아까 우리 기사를 봤잖아요. 그 기사의 제목이 이거예요. 미신 타파도 좋지만 먹고 살게 해달라.
어, 네.
그런 이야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일을 하면서 사실 생존과 관련된 부분들은 그걸 침해할 수가 없잖아요.
없죠.
그래서 지금 작업 중에 안마사는 누가 직업을 가질 수 있나요? 안마사.
안마사?
네, 안마사는 시각장애인만 직업을 가질 수가 있죠.
아, 그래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직업의 자유평등권에 위배된다는 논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나 헌법기관에서 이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음.
시각장애인이 할 수 있는 직업, 유일한 직업이 안마사라고 본 거예요.
어.
생존을 위해서 하는 일들은 조금 그게 불합리하더라도 다른 직업군이 침범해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똑같은 이야기가 나온 거죠. 미신 타파를 하겠다고 하니까 이 시각장애인들이 우리 좀 살게 해달라, 미신 타파도 좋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 대구에 지금 이 미신 협회 회원이 40명 정도 있었던 거거든요.
네네네네. 음.
근데 10명은 점하고 관계없이 다 생존할 수 있다. 우리가 다 먹고 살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다고 하는데 나머지 30분은 점을 통해서 점괘를 봐주면서 복채를 받고 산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미신 타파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생존이 위협받잖아요. 그래서 미신 타파도 좋지만 우리 생존 좀 보장해달라. 그래서 우리 먹고 살게 해달라.
음.
그렇게 진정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러면 시각장애인 중에 이 점쟁이로 활동하는 분들이 아주 많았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음.
그 시간이 가면서 이제 이런 일들은 있었죠. 아까 우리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는 뭐예요? 아까 생존권 요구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시간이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진가요? 거기에 수익에 혈안이 되는 그런 미신업자들이 계속 생겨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부작용들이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지는데요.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면 가정불화가 있어서 업자에게 가서 물어본 거예요. 가정불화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아요? 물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굿을 하면 가정불화가 사라진다. 그래서 굿 비용이 얼마요 물으니까 굿 비용이 너무 비싼 거예요.
음.
감당하기 힘든. 그런데 가정불화가 없어진다고 하니까 누가 안 하겠어요. 굿을 하면 좋아진다고 하니까. 그런데 그 가정불화를 없애려고 많은 돈을 들여서 굿을 하고 나니까 가산을 탕진하고 그것 때문에 가정불화가 오히려 없어진 게 아니고, 그렇죠.
더 생겨요, 더.
굿을 하는 바람에 가정불화가 아문 게 아니라 가정불화가 생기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음.
그래서 그 일들을 보면서 당국에서 결국 생존을 하는 부분도 있지만, 아, 이게 그냥 놔둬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1949년 10월에 일주일 동안, 10월 달인데 일주일 동안 미신 타파 주간을 정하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있었어요?
예전에 보면 그 이제 예전에 당국들은 그런 걸 많이 했죠.
음.
불조심 기간.
<laughs> 네네네.
또 그 이전에는 쥐잡기 주간도 있었어요. 쥐잡기 주간, 그런 주간들을 정해서 하는데요.
쥐잡기 주간.
그래서 이때 미신 타파 주간을 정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별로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이듬해 설날 전후에서 또다시 미신 타파 주간을 정하게 되죠.
음. 음.
이게 그만큼 푸닥거리나 굿을 줄여보려고 하는 정부의 어떤 그 당국의 고육지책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그런데 이 점쟁이들도 생업과 연관이 되어 있었으니까 당국으로서도 마냥 단속만 할 수는 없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우리가 왜 점을 보러 가죠?
간절하니까 힘든 일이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우리가 점을 보거나 굿을 하는 게 다 예를 들면 병든 사람들은 병이 나았으면 좋겠고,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가 됐으면 좋겠고, 또 부자들은 더 큰 욕망을 위해서 점도 치고 굿도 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내 삶이 힘들고 그러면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그런 심정으로 굿도 하고 점을 치잖아요.
네.
살기가 힘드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을 그냥 하지 마라, 점 치지 마라.
음.
당연히 그렇게 한다고 그 사람들이 말을, 들을 수가 없죠.
네, 말을 듣겠어요. <laughs> 네.
왜냐면 내가 힘든데요. 그래서 또 그때는 정말로 세상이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면 물가가 하루아침에 2배, 3배씩 물가가 오르기도 하고요. 또 해방 이듬해는 콜레라가 엄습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경북에서만 2,000명 넘게 죽으면서 바로 눈앞에서 가족도 목숨을 잃고 동네 사람들도 이웃들도 사라지고 하니까 너무나 불안했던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불안들을 좀 안심 없애고, 또 하나는 살기 힘든 것들을 위안을 찾기 위해서 점쟁이들을 찾게 된 거죠. 그래서 점쟁이를 찾아서 위안을 받고 그나마 미래에 대한 희망을 얻게 되면 그나마 좀 위안, 안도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때때로 점쟁이들은 현실의 고통을 무마해주는 그런 메신저가 되었던 거죠.
음.
그러면 이 미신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신저 역할도 하다가 한편으로는 또 미신업자들의 돈벌이와도 관련이 있었겠네요.
그렇습니다. 우리 부장님, 예를 들어 힘들어서 운세를 물으러 가보죠. 저 운세 좀 가르쳐 주세요 하면 어떻게 얘기하죠? 내년부터 좋아질 거야. 그러면 그 이야기로 끝나나요?
<laughs>
아, 좋아지려면 이 부적 써야 돼.
그렇죠, 그렇죠.
부적 가져가.
네네네.
그 다음에 더 좋아지려면 굿을 해야 돼.
구술해야 돼.
굿을 해야 돼. 그래서 그 메신저와 또 그 입속이 같이 연결돼서 가는 거죠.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네. 그러면 당국이 미신 타파 운동을 했다고 하셨는데 그 단속은 없던 일이 된 건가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그 단속이라는 게 이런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영업소 단속으로 가면 단속하는 사람의 가장 큰 고객이었다고 그래요. 무슨 말이에요? 접대를 받으면서 영업소 <laughs> 그 접대 받던 분들이 단속하러 간다.
아,
그 이야기처럼 사실은 이 당국과 미신업자 간의 유착도 뗄래야 뗄 수 없는 상황이 많이 벌어졌어요.
음, 음, 음.
그거는 동서고금 이래로 계속 있어 왔습니다.
네.
우리만 하더라도 구한말에 궁궐 뒤에 무녀의 말을 듣고 솥뚜껑을 뒤에 묻었다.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오, 네.
그만큼 알게 모르게 우리의 어떤 권력이나 권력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미신과 무속과 권력은 아주 가까이 있었던 겁니다. 특히 아주 재밌는 사례가 하나 있는데요.
어떤 사례죠?
아까 제가 권력과 어떤 유착한 미신업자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제4대 총선이었는데요. 너무 들어오세요. 지금 조금 전에 우리가 미신업자 단속에 대한 이야기도 했었잖아요.
네.
단속인데 그 선거 때 단속을 받았던 점쟁이들 170여 명이 어느 정당의 선거 선전원이 돼서 나타난 거예요.
음,
그 나타나서 그때는 여당이 자유당이었거든요. 야당이 민주당이었는데 여당의 선거 선전원으로 점쟁이들이 나타나서 상대 후보, 그러니까 야당의 선거 후보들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점괘를 들고 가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내가 점을 보니까 당신은 절대 당선될 수가 없다.
어, <laughs> 네네.
당선될 수 없고 패가망신할 점괘가 나왔으니까 사퇴라.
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죠.
음,
지금도 정치를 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선거에 나서는 사람들이 미신업자와 상당히 유착이 돼 있죠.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음.
아주 이거는 이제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어떤 정치인이 이제 그 미신업자에게 물으니까, 자, 선거 기간 중에는 방향은 정문 쪽으로 가면 안 돼. 그런 점괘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계속해서 문으로 나가지 않고 사다리 넘어서 담 뛰어넘어서 계속 다닌다는 그런 아주 웃지 못할 이야기도 있었거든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리고 제 아는 분 중에 한 분도 선거에 나오면서 미신업자한테 물어본 거예요. 내가 당선될 것 같아?
음,
안 될 것 같아? 근데 세 명한테 물어보고 세 명한테 물어보니까 두 사람이 당선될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나왔죠. 그런데 결국 낙선을 했죠.
음.
낙선했다고 그 점장한테 가서 다시 돈을 받을 수가 있나요? 그럴 수도 없잖아요.
없죠.
그렇게 점쟁이들 미신업자는 책임지지 않는 그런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음.
이런 정치인뿐만 아니죠. 공무원들 그런 이야기 많잖아요. 승진하는 것도 승진할 때도 무속인들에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또 뭐 자기 얼굴이 많이 알려졌으면 가족들을 보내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이런 그 미신업자들과 권력 또 정치하는 사람들, 네.
네. 네.
그런 사람들 간의 유착관계는 오래전부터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봐야 되죠.
음. 그럼 당선 점괘를 받고는 출마를 하기도 하고 반대로 낙선 점괘를 받으면 출마하지 않는 경우도 있나요?
그럴까요? 당선 점괘를 받으면 당연히 출마를 하죠.
출마하죠.
그런데 그 미신업자에 가서 물어보는 사람들은 왜 가서 물어보죠? 출마하려고 가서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면 낙선 점괘가 나오면 당선 점괘가 나올 때까지 계속 다른 미신업자들을 번갈아 찾아가면서 묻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대부분은 출마를 하게 되죠.
네. 나올 때까지.
그렇죠.
그러면 이 점쟁이와 정치 권력이 유착되는 상황이 어떤 한 지역에만 한정된 현상인가요?
그럴 리가 있나요? 전국적으로 다 똑같은 보편적인 현상인데요. 그렇지만 점쟁이 숫자를 보면 어느 지역에 좀 더 선호하는지 좀 그런 건 좀 가늠할 수가 있죠.
네, 네, 네. 네, 궁금합니다. 네.
한국 전쟁이 터지고 난 이후에 전국의 미신업자를 조사한 통계가 하나 있었어요.
통계가. <laughs> 네, 네.
전국적으로 보니까 8,000명 정도 미신업자가 됐거든요.
음.
그중에 대구 경북이 1,300명 정도 되었어요.
오.
이 1,300명 전국에서 가장 많았죠. 그리고 서울보다는 2배 이상 많은 숫자였습니다.
네, 네. 오. 그러면 전국적으로 봐도 대구 경북에 무속인이 많았던 거네요.
그렇습니다. 대구 경북에 미신업자들이 그만큼 많았다는 것은 그만큼 찾는 대구 경북 사람들이 많았다는 이야기잖아요.
음.
공급과 수요는 항상 같이 가니까요. 그래서 몇 해 전 선거에서 주술에 빠진 사람들을 대구 경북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지지를 했을까요? 그랬을까요?
글쎄요. 그랬을까요?